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우리 관계언입니다. 관계언은 조사 하나가 있는데요. 우리 격조사, 접속조사, 보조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 차근차근 해보자고요. 우리 처음에로 돌아가서 우리 큰 틀 생각해야 된다고 했어요. 우리 아무리 조사에 대해서 세분화로 배우고 체언에 대해서 세분화로 배우고 한다 한들 우리 큰 거 생각해야 된다고 했어요. 우리 단어를 형태에 따라 나누면 뭐랑 뭐랑 나눌 수 있다고 했죠? 형태가 변하느냐 안 변하느냐. 변하면은 가변어, 변하지 않으면 불변어인데요. 형태가 변하는 거는 용언이라고 배웠어요. 근데 우리 형태가 변하는 게 용언도 있고 세분으로 하나 더 들어가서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격조사에 해당되는 서술격 조사인데요. 서술격 조사를 알아보기 위해 격조사에 대해서 배워봅시다. 격조사, 어떠한 자격을 부여하는 거예요. 이 조사가 옴으로써 자격을 부여해주는 겁니다. 자, 명사가 주어 자리에 올 수도 있고 목적어 자리에 올 수도 있고 보어 자리에 올 수도 있다고 했죠. 유진이가, 자, 유진이라는 우리 명사죠. 고유명사입니다. 이 명사가 주어 자리에 오기 위해 주격 조사가 필요합니다. 우리 체언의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 했죠? 조사가 붙는다라고 했어요. 이 조사가 붙어야 주어 자리에 올 수 있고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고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유진이라고 하면은 유진이는 그냥 명사입니다. 어떠한 자리에 갈 수 없는 상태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가라는 주격 조사가 붙어서 주어 자리에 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주어의 자격을 부여해 준 거예요. 주격 조사가요. 그래서 우리 보통 많이 알고 있는 게 주격 조사에는 이, 가라고 외웁니다. 근데 여기다 플러스 높임 표현 께서, 우리 할머니를 얘기할 때, 나보다 높은 사람을 얘기할 때는 할머니께서라고 하죠. 그 께서도 우리 주격 조사가 될 수 있고 할머니라는 명사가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도록 께서라는 주격 조사가 붙었고, 에서도 있는데요. 이 에서는 어떠한 단체일 때만 해당됩니다. 학교에서 빵을 나눠주었다. 이 에서 주격조사입니다. 학교라는 명사에 에서라는 주격조사가 붙어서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도록 도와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 문장 성분 보면은 주어만 있습니까? 아니죠. 목적어도 있고 서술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자격을 부여해주는 애들을 보고 격조사라고 하는데, 당연히 종류는 주격조사, 우리 목적어도 있으니까 목적격조사, 그리고 보어를 만들어주는 보격조사, 관형어를 만들어주는 관형격 조사, 부사어를 만들어주는 부사격 조사, 그리고 어떠한 누구를 부를 때 누구야? 유진아! 라고 부르는 이 아, 야, 호격 조사.
호격 조사도 있겠고요. 그리고 가변어라고 얘기했던 서술격 조사 이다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가변어라고 했어요. 형태가 변한다는 뜻이죠. 이거는 이다라고 외우면 좋은데 이다가 계속 변형합니다. 나는 학생이다의 이다는 서술격 조사겠네요. 학생이라는 명사가 서술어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다라는 게 붙어줬어요. 근데 이게 활용되기 때문에 나는 학생이고 이러면 많이 헷갈려합니다. 자, 이거 형태 변한 거 우리 헷갈려 하지 말고 서술격 조사라고 알아둬야 돼요. 학생이고는 이다가 변형한 거죠. 이고도 서술격 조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문장 성분, 중학교 때 배웠던 문장 성분만 기억해도 금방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체언, 명대수들이 각각 문장에서 여러 자리로 활동을 할 수 있는데 그 자리로 가기 위해서는 명사 그 자체로는 안 되기 때문에 조사가 붙어서 많이 활용된다고 했어요. 근데 그 조사는 주어 자리에 가기 위해서는 주격 조사가 필요하고 목적어 자리에 가기 위해서는 목적격 조사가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 이거 보통 나오는 조사들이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외웠습니다. 여기 띄워드릴 텐데요. 주격은 우리 했듯이 이가에서 께서가 있고 목적어는 을, 을이 있겠습니다. 나는 학교를 간다. 학교라는 명사에 를이 붙어서 목적어로 활용될 수 있게 만들어졌네요. 목적격 조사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보격 조사가 헷갈릴 텐데요. 우리 주격 조사랑 보격 조사랑 이가 이가가 똑같습니다. 이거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는 문장 성분, 주어, 보어를 제대로 알아두셔야 돼요. 보어는 서술어 자리에 되다, 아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오면은 무조건 보어라고 합니다. 봄이 되다. 주어 아닙니다. 되다가 왔기 때문에 보어예요. 그러면은 봄이 오다의 봄이, 이는 봄, 명사 봄이 보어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준 보격조사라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가, 이가 우리 똑같지만 구분해야 됩니다. 그리고 구분하는 법 너무 쉬워요. 되다 아니다만 외우면 돼요. 보어는 되다 아니다만 외우면 됩니다. 그리고 관형어의 자리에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의가 있어요. 의. 자, 나의 책. 나의 책. 나라는 대명사가 의라는 관형격 조사를 만나서 관형어 역할을 하고 있죠. 관형어 역할을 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하느냐? 책, 명사죠? 체언이죠? 이걸 꾸며주고 있죠. 책은 책인데 누구의 책? 나의 책. 이라고 명사를 꾸며주고 있네요. 체언을 꾸며주고 있네요. 우리 관체부용이죠. 그래서 관형어 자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대명사예요. 대명사가 관형어 자리에 오기 위해서는 관형격 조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관형격 조사고요. 네, 부사격 조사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것도 문장 성분을 보면은 빠릅니다. 유진이가 집에 갔다.
자, 일단 목적격은 아니에요. 보격도 아니고, 자, 보면은 집에 갔다. 자, 유진이가 갔는데 어디로 갔어요? 꾸며주는 거죠. 누굴 꾸며주나요? 갔다라는 걸 꾸며주는 거죠. 그러면은 부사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집이라는 명사에 애가 붙어야 부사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부사격 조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호격 조사는 했었고요. 그리고 서술격 조사도 했었습니다. 서술격 조사도 가변어에 해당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 꼭 기억해 두시고요. 우리 다음으로 넘어가서 접속조사로 가보겠습니다. 접속조사는 두 단어를 같은 자격으로 이어주는 거라고 나와 있는데 와, 과, 이랑 뭐 이런 겁니다. 근데 헷갈리는 거 있어요. 부사격이랑 헷갈리기 쉽거든요. 자, 예문 들어볼게요. 나와 유진이 라는 문장이 있고 나는 유진이와 다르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똑같은 와가 들어갔는데 앞에도 접속조사, 뒤에도 접속조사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둘 중에 하나는 부사격 조사입니다. 어떻게 구분하느냐? 우리 근본적으로 의미부터 따져볼게요. 같은 자격으로 이어준다고 했어요. 자, 나와 유진이 같은 자격이죠. 서로 달랄 거 없죠. 네, 그래서 접속조사입니다. 나는 유진이와 다르다. 에서 이 와는 유진이와 다르다잖아요. 다르다랑 유진이랑 같은 자격을 부여해주나요? 아니죠. 잘 모르겠으면은 부사는 우리 관체부용이에요. 용언을 꾸며준다고 했어요. 근데 뒤에 용언이 오면은 부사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나와 유진이. 자, 다음에 유진이라는 체언이 왔죠. 근데 나는 유진이와 다르다. 자, 와 다음에 뭐가 왔나요? 용언이 왔죠. 그래서 이거는 부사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접속조사랑 부사격조사도 우리 절대 헷갈리지 않는 방법 배워봤으니까 절대 잊지 마시고요. 우리 이런 식으로 품사가 같은 단어지만 어떨 때는 이렇게 쓰이고 어떨 때는 저렇게 쓰이고 그런 게 많아요. 그 뭐 품사의 통용이라고 하는데 이 품사의 통용에 대해서 우리 휘말리지 맙시다. 통용이라는 거는 같이 나눠 쓴다는 건데 우리 방금 했던 것처럼 수사, 수관형사 했을 때 사람 다섯이, 다섯 사람이 똑같은 다섯, 다섯, 다섯이라는 단어인데 어떨 때는 수관형사, 어떨 때는 수사 이렇게도 같이 나눠 쓴단 말이에요. 이런 거에 대해서 헷갈리지 않기 위해 우리 계속 근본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체언은 조사가 붙는다. 뭐 관형사는 조사가 붙지 않는다. 뭐 접속조사랑 부사격 조사 이렇게 나누는 것도 다 배우는 이유가 이 품사의 통용 때문에 계속 배우고 있는 거예요. 자, 헷갈리지 마시고 우리 근본을 생각하면 편해집니다. 우리 또 보조사가 있어요. 보조사가 남아 있는데요. 이 보조사는 특별한 의미를 더해주는 겁니다. 우리 그동안은 그냥 자격만 부여해주고 접속만 시켜줬다면은 이거는 특별한 뜻을 가려주는 거예요. 나는 너를 사랑해 라고 하면은 평범한 목적이죠.
근데 나는 너만 사랑해 라는 거는 어떤 뜻을 내포하고 있나요? 너 빼고 다른 사람들 사랑하지 않아 라는 뜻이죠. 이런 특별한 뜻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보조사라고 해요. 그래서 뭐뭐까지, 뭐뭐마저, 이거는 특별한 뜻을 나타내는 거는 예문을 보면은 딱 알 수 있어요. 보조사다. 근데 여기서 헷갈리는 것이 있죠. 요. 오늘은요 학교에서 국어를 배웠어요. 이런 것들. 그런 것도 보조사라고 치는데 이것까지는 우리가 대충 알 수 있단 말이에요. 문장을 보면은 특별한 뜻을 가지고 있네 하면서 대충 알 수 있는데 헷갈리는 게 은, 는도 보조사입니다. 은, 는. 우리 뭐 조사 얘기해봐 그러면 은는이가, 은는이가, 은는이가 다 이러죠. 근데 그 은는은 뭐 격조사 아닙니다. 보조사입니다. 자, 이 은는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대조를 할 때 나타냅니다. 제일 예시로 많이 되는 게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인생이랑 예술이랑 자 대조되고 있죠. 이런 거 은, 는 이거 다 보조사입니다. 그 두 번째가 있어요. 화제를 표시하는 경우입니다. 자, 눈이 하얗다. 이는 주격이죠. 근데 눈은 하얗다 라고 하면은 이 하얀 게 콕 집어서 눈이 하얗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눈은 하얗다. 이런 것도 보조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은 뒤에 다른 게 올 수도 있잖아요. 눈은 하얗고 뭐 너는 까맣다 뭐 이런 것도 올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대조의 의미를 나타내는데 뒤에 대조가 나타나지 않아도 그 앞에 특별한 화제를 나타내는 그런 화제를 나타내는 의미가 있다면은 보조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은, 는 보조사는 많은 예문들을 접해보면서 계속 익숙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은 예문들을 한번 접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조사는 우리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조사 초등학교 때도 많이 했고 영어에서도 많이 했는데 국어에서도 이렇게 나눠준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격조사는 격을 나타내는 거, 접속은 접속을 하는 거, 그리고 보조사는 특별한 의미, 그리고 화제를 찝어주는 거, 특별한 의미를 나타내는 게 보조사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독립언인데요. 독립언에는 감탄사가 있었죠. 우리 감탄사 쉽게 생각했다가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탄사는 보통 간단한 부름이나 대답, 놀람, 뭐 응답 뭐 정도로 될 수 있는데 대충 알아요. 아, 어, 우, 우아 이런 거는 감탄사인 거 아는데 이런 거에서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유진아, 어디가? 자, 유진아, 어디가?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이거 그러면은 이거는 감탄사겠네요. 부르는 거니까. 자, 아니에요. 이거는 문장 성분으로 독립어이기는 하지만 우리 지금 단어 품사에 대해서 배우고 있죠? 품사로 따지자면은 유진이라는 명사, 명사 플러스 호격 조사입니다. 명사 플러스 호격 조사가 독립어 자리에 온 거예요. 그러니까 감탄사는 아니라는 거죠. 자, 이런 부분 헷갈리던데 이런 부분도 잘 짚고 넘어가고 감탄사 쉽다고 그냥 얕봤다가 이런 걸로 억울하게 틀립니다. 그래서 감탄사는 의미 없는 말들도 감탄사라고 해요. 뭐 그러니까 이런 거? <laughs> 이런 것들도 다 입버릇이잖아요. 뭐 이때쯤 보죠. 그 뜻에 뭐가 진짜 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런 뜻 없이 영어로 쓰면 뭐 이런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도 다 감탄사로 볼 수 있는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된다. 우리는 품사를 항상 생각해야 되고 근본적인 걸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